우리 동물농장이 도축당한다.
아, 너 오지마.
내가, 내가 탑을 가야지, 뭐.
여기서 끝을 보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런 거 좋아해. 이렇게 이런 거 좋아해.
뭐냐, 로크?
뭐냐?
어.
어겼어. 어떻게 좀 해봐.
아무것도 안 돼요, 형. 잘 넘기긴 했는데 연계 매즈가 안 들어갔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평생 너에게 감사할게. 좋은 사람 꼭 만나기를.
오케이, 오케이, 나 그럼 좋아.
더 이상 나 때문에 울지 않기를. 이젠 널 보내준다. 하나만 빈다. 우리 사랑을 잊지는 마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형, 치세요, 빨리. 아유. 그렇다고 네가 치면 어떡해, 임마. 같이 먹어, 이거. 동물들끼리 학, 학살해. <laughs> 동물을 학살해서 다 같이. <laughs> 동물을 학살한다.
아, 나 빠져서 어떡해.
아,
이래 플래시 있잖아요. 얘 스턴 빠졌어요. 스턴 빠졌다. 스턴 빠졌다. 쪼여요. 예. 이렇게, 이렇게 도망가면 얘 못 도망가. 죽어요, 얘.
퍼스트 블러드.
나 미드 한번 갱 가준다. 나 돈 너무 힘들어. 평타 두 대만 때려줄게.
얘 정글러가 누구야?
정글러 리븐. 플래시 빠졌어요, 리븐. 리븐 올라온다. 플래시 빠졌어요, 리븐.
마 무서워. 너 이 배울 때까지 아니 그 뭐더라? 중국 배울 때까지 쫓지 마.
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. 한 번 두 번을 말해도 모자라서 아끼지 못해 숨기지 못해.
한 번 더 잡자는 거예요.
솔직한 내 맘을 고백을 해. 정말 너만이 너만이 전부인 난 너를 보고 또 안아도 벅차는 난 말할 때마다 다시 설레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리븐 올라온다, 우리한테. 리븐 이쪽이야.
너를 사랑해. 네가 다가온다 나를 본다 가슴이 뛰어온다. 매일 너를 봐도 이런 건 기적일까 계속된 꿈인 걸까.
아, 내가 막타 못 치겠어. 없어, 우리 다. 너 죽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랑해 널. 다시 물어도 대답은 똑같은데 돌려 말하고 꾸며볼래도 결국엔 내 맘은 이런 거야. 정말 너만이 너만이 전부인 나 너를 보고 또
아, 야, 막타 치기 좀 엄청 빡세다.
어떻게 네가 내게 온 거니 믿을 수 없을 만큼
더블 아까 푼 거야.
너를 사랑해.
아, 진짜 뭐 존나 빡세잖아. 여기 와드 있어, 와드. 이쪽 와드.
나 플래시, 플래시 Q 된다. 소라카.
트위치 들어가야 돼, 슬슬.
야, 슬로우 걸었어, 슬로우 걸었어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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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너가 죽어, 너가. 오케이. 역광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말 짱 세다.
<laughs> 우리가 씨에스는 다 없긴 한데, 야, 몰라. 갱으로 쇼 봐, 그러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냐?
야, 얘 올라와.
밀어, 이거. 에라야.
알 없다.
못 죽,
애니비아 살려야 돼. 애니비아 못 살려.
애니비아 버려. 안 돼요, 형, 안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만해요, 그만. 애니비아 피딩만 하지 마라.
여기야, 여기가
아, 막 타먹기가 힘들다.
이게
적에게 당했습니다.
형, 저 이거 렉 걸려서 여기서 렉 힘들어요. <laughs>
이게 왜 똘로 갔어?
아니, 당연히 방금 같은 양민들 할 때는 아무렇게나 해도 이기잖아요. 이런 애들 상대로는 렉 걸리면 못 이기는데. 무슨 템을 갈까? 템을 갈 게 없다.
소라카도 포기했다.
힘들다. 소라카 뭐 포기했다고?
어. 아니, 로밍 돌아 같이.
음.
로코야, 일로 와. 이거 먹어.
다시 왔다.
불러줄게.
여기 아니면 여기 와도 왔어.
씨에스 종범 됐다, 나. 사랑하는 사람아,
굶주렸다.
품 안에 살아요.
그대 아픈 날 못 견디게 아픈 날 그대 한 걸음에 갈 수 있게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너무 사랑해 그 말 못해요.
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.
내 살 가장 깊은 곳 그대란 뿌리를 잘라내 또 자라는
립은 여기. 이 대이 싸우면 얘를 먼저 죽이면 돼. 저 낚아 올게요.
안 돼.
제가 낚아 올게요, 한번. 오세요. 못 죽일 것 같긴 하다. 어, 마나가 없어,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얘 플래시라서, 오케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아요.
그대 아픈 날 못 견디게 아픈 날 그대 한 걸음에 갈 수 있게 다친 그댈 안을 수
아.
무술 안 하니까 씨에스가 세 배 차이, 두 배 차이 나잖아.
이 조합의 미래는 어디서 찾아야 될까?
끝을 보자.
야, 어, 얼마나 먹는 거냐, 메라.
그래.
현돌? 빠빠.
이러고 간다.
드래곤? 못 막아?
그래.
애니비아만 죽지.
닮아서 나를 만난 거라고 내 모습에 숨겨진 그에게 이끌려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애니비아.
그와 같던 곳에 갔나요?
누가 안 죽었어.
그곳에서 날 보면서 그와 함께 했었던
이거 맞으면
학살 중입니다.
시간을 추억했나요? 날 사랑하지 말아요. 날 사랑하면 안 돼요.
아니야, 아니야, 너 있어.
그대 맘을 믿고 싶어 하면
거기 안 돼, 거기 안 돼.
어떡해.
조여, 그냥.
혹시라도 그가 돌아온다면 끝을 보자. 나는 또 어쩌죠? 보낼 수 없다면.
뭐, 우리 뭐 모여서 타워름에든 뭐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기려면. <laughs>
사냥할 시간이다. 그녀와 닮은 그대 때문에 나 역시 저들이 쉽사리 도망가야 빠져들게 된 거요.
이렇게
내 가슴 한 구석에 그녀의 자리를 비워둔 채로 못해준 게 너무 많아서 이름들이 맘에 걸려 대신 그대에게도 잘하고 싶었었나봐.
어? Oh my god. Oh my god.
날 사랑하지 말아요.
괜찮아. 씨에스 먹었으니까 게임 끝났어.
날 사랑하면 안 돼요. 그대 맘을 믿고 싶어 하면 그땐 어떡해. 혹시라도 그가 돌아온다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리븐.
보낼 수 없다면 다시 길들여지는
아, 리븐. 이거 top 씨에스 알리 먹어. 갱 가는 거보다 이거 먹는 게 나을 텐데. 안 먹혀, 갱. 어, 리븐.
내가 상대가 안 되네, 그거
안 되지.
빡세다.
야, 준비해.
그냥 순삭당할 것 같은데, 그래도. 어, 오케이. 이러면 좋다. 와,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거 빨리 쳐야 돼요. 안 쳐도 된다. 예.
형님, 저 주세요. 야, 먹어봐 해줄게.
야, 내가 먹은 게 낫지 않아? 아, 하필 나와도 저렇게 정석조합이 나오냐. 진짜 top 이상한 거 같으면 워윅으로 이기는데. 잘 커도 빡세네. 무슨 템을 가야 이기지, 얘를. 야, top 갱 오면 내 쉽게 죽이긴 하거든? 알리?
형이
애초에 소라카를 붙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닌가?
알리 같이 가자, 형이랑.
어, 리븐 오네.
형, 나 정면으로 간다.
야, 지금 오면 못 이기죠.
나 정면으로.
형 왔어요? 가요, 그러면.
배가 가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돌았다, 돌았다.
아래서 배가 올라온다. 배가 올라온다.
야, 메가리오.
와우.
두 배로? 두 배로?
배가 배가 잡아요. 잡아요.
두 베론, 두 베론, 어.
잡아요. 잡아요.
두 베론. 얘까지 잡으면 두 베론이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이거 내가 마무리할 테니까 나머, 나머지 사람 딴 데 가라. 얘 나한테 이거 켜져 있으면 못 도망가, 어차피. 근데 트위치 너가 한 콤 해주고 잘못하면.
아니.
아, 그니까 배, 불, 그니까 제 말은 배, 볼리베어까지 올 필요는 없다고요.
내가 맞춰놓을 건데. 한입 먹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땡.
왜 안 돼? 왜 튀김 있어? 너 어제 먹긴 먹었지?
못 먹었죠.
잘 먹었어요.
아, 나 좀만, 좀만 더 먹어. 한 마리 먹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씨에스가 종범된다. 돌아다니다 보니. 지옥같이 못 먹었다. 이거 가자. 이거 가자. 나 궁 있어. 가. 오이씨. 기다렸다가.
오케이. 콤보 연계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어.
꿈속에서도 헤어지지 말자던 그런 네가 너무 그리워. 언젠가 잊혀질 날이 올 것 같아서 슬픔도 멈출 날 올 것 같아서
야, 베이가 플래시. 오케이. 미드? 가야 되는데, 어디 가기는. 베이가 플래시 없어. 이거 가도 돼. 오케이. 아, 근데 내가 궁이 없긴 한데. 진짜 잘 밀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여기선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그나이트 걸렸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마무리, 오케이, 됐다. 형도, 형도 죽으시겠다는데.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지옥이다.
그곳에 그 자리 위에 영원처럼 이별이 또 누워도
드래곤을 막아야 되는데. 템이 왜 그래, 너. 가보지. 이거 한번 가보지? 좀 느릴 텐데.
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.
다 봤네. 하, 잘 컸다, 이거. 미드를 밀자.
저들의 뼈로 잔치를.
빠랭아, 너 지금 그 레드 먹어도 너 지금 효과 발휘 못하지? 네. 형이 먹을게.
형이 잘 크셔서 먹는 게 낫긴 나아. 딜 얼마나 나와, 애니비아? 아니, 그니까 내 말은 베이가 물면 죽여? 내가 이그나이트 있는데? 돼, 그러면?
여기서 끝을
안 돼, 안 돼. 멀어, 멀어. 가! 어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냥할 시간이다.
야, 다 온다. 빨리 도망가. 형 있으면 싸? 아, 근데, 오케이. 잠깐만, 아오, 이거 다 죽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지옥 같다. <laughs> 이 인간들을 대항할 수 없다. 리븐이 큰 칼로 때려잡네, 왜.
아니, 이걸 즐길 만큼 즐겼으니까 이제 서렌을 쳐야 돼.
아니야, 나 아직 뭐야.
<laughs>
나 처음 파밍만 했다고.
너 잘, 너 쎄?
나 쏠 거야, 이제.
이제 싸우면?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면 여길 가던가 지금.
아, 근데 로코는 왜 항상 오버데스냐?
진짜 어려워요.
로커는 원래 오바데스죠. 일육이 뭐냐 근데 지옥이다. 빠바바.
없다, 없다, 없다. 가자.
갈까? 어? 가던가 그러면. 몰라. 그러면. 형 smite는 있어요? 형 우리 딜 안 나와요 이거. 얘 왜 잡아야 돼? 이거 잡아야 된다고요. 우리 딜 안 나와. 와 너무 강하다.
적에게
너무 강하다. 이제는 phase가 바뀌었어요. 인간들한테 사냥당할 턴밖에 안 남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졸라, 졸라 세잖아, 이거.
지금 엄청 세 애들. 우리 깔끔하게 여기서 동물의 목을 끊자. 이제 더 이상의 굴욕은 없다. <laughs> 개만 잡자고요? 오, 잡나요? 형이 혼자 잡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쎄. 이러면 정신 승리예요.
세다.
멘탈은 승리했다. <laughs> 동물의 수명은 짧다.
패배.
<laughs>
그냥 실제로 만나면 좀 꼴등인데.
응? 어디 갔어? 메라 그만한대요.
장건웅 초대.
사랑의 사랑.